친구들, 반가워요. 오늘은 올해 마지막 주일이에요. 한 해 동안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에게 감사하며 기쁨의 박수를 드려요. 짝짝짝짝짝! 또 매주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하고 열심히 활동한 우리 모두를 칭찬해요. 짝짝짝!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도 우리처럼 어린이일 때가 있었어요. 예수님은 어떤 어린이였을까요? 예수님이 개구쟁이였는지 아니면 차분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성경은 말해요. 예수님이 날이 갈수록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다고요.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가요. 우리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으로 살아가요. 1년 동안 우리의 지혜와 키가 자란 것처럼 날마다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받는 사람이 되어가요. 교재와 그리기 도구를 준비해요. 하나님을 따르며 살아가는 땡땡땡에 자기 이름을 적어요. 하나님을 따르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그려보아요. 그리고 매일 아침 가족에게 축복의 말을 들어요. 누구누구야, 예수님처럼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에게 사람에게 더욱 사랑받으렴 라고요. 한 해를 마무리 짓는 주일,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길 바래요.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하길 바래요. 예수님처럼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요. 그럼 내년에 만나요. 안녕!